어드벤처러 패스파인더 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유튜브에서 황당한 사고를 보게 되었어요. 도로 안전 기능을 배우고 있는 우리에게도 경각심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영상이라서 어, 이 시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짧은 영상이었지만 어떤가요? 정말 황당한 사고죠? 급브레이크를 잡은 차와 앞에서 갑자기 멈춰버린 차를 미처 피하지 못한 뒷차가 앞차를 들이받으면서 낸 사고였어요. 여러분은 이 사, 사고의 원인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나요? 예, 최초의 원인 제공자는 핸드폰으로 통화를 하며 걷는 여학생이었어요. 핸드폰 통화를 하며 걷는 것이 잘못된 행동인가요? 그 행동만을 놓고 본다면 잘못은 아니죠. 그러나 그 여학생이 통화를 한 장소를 보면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여학생은 어디에서 통화를 하며 걷고 있었죠? 사람들이 걷도록 되어 있던 인도가 아니라 차들이 다니는 도로 위에서 달려오는 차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기가 걷고 싶은 대로 걸으면서 통화를 했던 것이 문제였어요. 여학생 한 명이 지켜야 할 질서를 어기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심각한 피해를 끼칠 수 있는지 알게 해준 사고였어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또 다른 질문을 하나 해볼, 해볼게요. 만약 도로 위에서 핸드폰을 사용하며 걸으면 항상 저런 사고가 날까요? 그렇진 않죠. 화면 속의 여학생이 저런 행동을 한 전날 처음으로 저 여학생이 저런 행동을 한 것인지 아니면 그전에도 여러 번 비슷한 행동을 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어, 하인리히 법칙에 따르면 큰 사고가 일어날 때는 적어도 그 전에 같은 원인으로 스물아홉 번의 경미한 사고가 있다고 해요. 또 운 좋게 사고는 피해갔지만 같은 원인으로 사고가 날 뻔한 일이 삼백 번은 일어난다고 해요.
하인리히 법칙에 따르면 이 여학생은 그전에도 사고가 날 뻔한 일들이 있었을 것이라는 걸 우리는 예측해 볼 수 있어요. 걸으면서 핸드폰을 하는 습관을 고치지 않아 결국 사고로 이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와요. 바로 나아만 장군 이야기인데요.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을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고쳐주시는데 이처럼 큰 은혜의 경험을 망가뜨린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바로 엘리사의 종 게하시였어요. 엘리사 선지자는 그의 종 게하시에게 이렇게 꾸짖고 말씀하셨어요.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게하시가 자기의 이기적인 욕심에 눈이 멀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망가뜨리게 된 거예요. 영감의 글에서는 게하시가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훌륭한 선지자가 될 수 있었던 기회들이 몇 년 동안이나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세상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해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실패하고 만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어드벤처러 패스파인더 대원 여러분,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더라도 늘 질서를 잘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멋진 어드벤처러 패스파인더 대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어, 저희들의 잘못된 사소한 습관들이 결국 사고로 이어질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저희가 이 세상의 질서를 잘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기를 연습하는 그런 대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을 때 사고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